안녕하세요 여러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은 백육 일차입니다. 방패이신 하나님이라는 주제로 하나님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은 사무엘하 십팔 장과 십구 장 그리고 그 배경하에서 일어난 시편 삼 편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자, 배경이 좀 바뀌었는데요. 시골에 계신 저희 친정 부모님 댁에 왔습니다. 네, 여기에서도 함께 하나님 말씀 나눌 수 있어서 어, 참 감사드립니다. 네, 우리 먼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를 말씀 앞에 앉게 해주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하나님의 말씀을 같이 나눌 수 있게 됨이 참으로 감사가 됩니다. 다윗은 이제 아들 압살롬을 피해서 요단강을 건너서 마하나임에 왔습니다. 그 근처 에브라임 수풀에서 이제 압살롬의 군대와 전쟁을 하면서 이제 아들 압살롬이 요압에 의해서 죽게 됩니다. 그 아들의 죽음을 보고 압살롬아, 내 아들 압살롬아, 압살롬아 정말 외치면서 계속 우는 다윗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 그 모습 가운데 느껴지는 하나님의 그런 아픈 마음을 저희가 또 느끼기를 소원하며 이 시간에도 성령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직접 말씀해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오늘의 리딩 가이드 한번 보겠습니다. 이제 어, 제가 기도드린 대로 요단강을 건너서 마하나임에 왔습니다. 거기에서 전략적으로 그 수풀이 있으면 어, 수적으로 열세인 다윗의 그 군대가 승리할 수 있기 쉽기 때문에 그쪽으로 유인한 것입니다. 자, 그래서 다윗은 어, 지난 시간에 후세의 정보를 통해서 적의 전략을 이제 파악했던 거예요. 들었어요. 자, 그래서 어디에서 전쟁을 하냐 하면 에브라임 수풀 근처에서 전쟁을 벌립니다. 그래서 압살롬의 군대를 거의 이제 전멸하게 되고 요압은 이 압살롬을 죽이게 되죠. 그리고 다윗은 그의 죽음을 애통해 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다윗은 예루살렘으로 환궁하게 됩니다. 이 기쁨을 이스라엘 모든 사람들이 함께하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요압이 죽었기 때문이죠. 그리고 유다 지파와 이스라엘이 이제 갈등하게 되는데 다시 국론이 분열되기 이제 시작하게 됩니다. 그 과정에서 다윗이 어떻게 처신하고 행동하는지 그것을 우리가 살펴보게 될 것입니다. 그 배경하에서 일어난 시편 삼 편은 다윗이 압살롬에게 쫓기는 동안에 지은 시가 됩니다. 그 고난의 시기에 다윗이 어떤 모습으로 하나님께 기도드리며 시를 썼는지 우리가 확인하며 읽어보겠습니다. 오늘의 가이드 맵을 보시면, 자, 예루살렘에서 궁전이 있었죠. 자, 그 위쪽에 궁전이, 먼 궁전이 있었죠. 자, 거기에서 베냐민 지파 땅을 떠나면서 바후림이라는 곳을 지나면서 누구를 만났습니까? 므비보셋의 종 시바도 만나고 시브이도 만났죠.
자, 그러면서 요단강을 건너고 지금 이제 마하나임에 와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우리 본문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사무엘하 십팔 장을 보시면 압살롬이 패하게 되는 장면이 나오는데요. 일 절에 보시면 다윗이 그의 백성을 천부장, 백부장을 세웁니다. 그리고 이제 세, 어, 세, 어, 이렇게 부분으로 나눕니다. 자, 삼분의 일은 요압, 삼분의 일은 아비새, 삼분의 일은 잇대의 지휘하에 이렇게, 어, 어, 세 그룹으로 나눈다, 이렇게 보시고, 왕이 백성에게 다윗이 어떻게 이야기하냐면 나도 반드시 너희와 함께 나가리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들 이때 다윗의 의도를 알아야 됩니다. 다윗이 반드시 함께 나가서 요압을 쳐 죽이고 그를 따르는 백성들을 처단하겠다, 이런 마음이 아닙니다. 우리가 쭉 보시면은 오 절에 한번 보실까요? 의도가 있습니다. 이 왕이 다윗이란 말입니다. 요압과 아비새와 이때 이제 세 명을 리더로 세웠죠. 명령하여 이르되 나를 위하여, 누구를 위하여? 다윗을 위하여 젊은 압살롬을 너그러이 대우하라. 이것이 목적입니다. 자기가 친히 나가려고 하는 이유는 자, 이 압살롬을 죽일까봐, 자기 아들을 죽일까봐 겁이 났던 것입니다. 그래서 자기가 진짜 이 압살롬을 너그럽게 대하고 싶은 그 아비로서의 마음이 있기 때문이다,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자, 그런데 백성들이 어떻게 이야기합니까? 삼 절에 왕이 나가지 마시옵소서. 우리가 어, 우리의 절반이나 죽을지라도 왕 한 사람의 생명이 더 중요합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이제 강하게 이야기를 했죠. 그래서 이제 나가지 않게 되었다, 그 말이 나옵니다. 자, 이 왕이 압살롬을 위하여 모든 군 지휘관들에게 명령할 때 그때 백성들이 다 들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육 절에 보시면 이 백성이 이스라엘을 치러 들로 가서 어디에 갔다고요? 에브라임 수풀에서 싸웠어요. 여기가 이제 싸우는 이제 전, 전장이 되었다, 그 말입니다. 칠 절 보시면 거기서 이스라엘 백성이 다윗의 부하들에게 패함에, 벌써 전쟁은 누가 이긴 것입니까? 다윗의 부하들이 이긴 것입니다. 그날 그곳에서 전사자가 많아 몇 명이 죽었냐면 이만 명에 이르렀고 그 땅에서 사면으로 퍼져 싸웠으므로 그날에 수풀에서 죽은 자가 칼에 죽은 자가 더 많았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자, 구 절에 보시면 압살롬이 자, 노새를 탔습니다. 노새를 탔는데 그의 자랑거리인 길다란 그의 머리카락이 어디에 이제 걸렸냐면 노새가 큰 상수리 나무 번성한 가지 아래로 지날 때 그 머리가 상수리 나무에 걸렸습니다. 자, 그래서 그 머리가 걸려가지고, 그런데 노새는 그 아래로 빠져나간 거예요. 자, 그런데 그 사람이, 어떤 한 사람이 보고 요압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한 거예요. 압살롬이 상수리 나무에 달렸습니다. 이러니까 요압이 그 알린 사람에게 네가 보고 어찌하여 당장에 쳐서 죽이지 않았느냐? 네가 죽였으면 내가 은 열 개, 띠 한 개 주었을 거야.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그 사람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자, 내가 내 손에 은 천 개를 받는다 할지라도 나는 왕의 아들에게 손을 대지 아니하겠나이다. 왜냐하면 제가 분명히 들었습니다. 그리고 당신도 들었지 않습니까? 젊은 압살롬을 해하지 말라. 왕이 직접 말씀하신 걸 당신도 들었지 않습니까? 그렇게 이야기를 하죠. 그런데 이제 요압은 이렇게 이야기하죠. 나는 너와 같이 지체할 수 없어. 그러면서 이제 어, 죽이죠. 창으로 매달려 있는 압살롬의 심장을 창으로 죽입니다. 그리고 그 시체를 여러분들 깊은 구덩이에 던져놓고 그 위에 돌무더기를 쌓습니다. 여러분들 여기에 큰 무더기를 쌓았다는 것이 옛날에 아간이 죽었을 때 이렇게 했었습니다. 이 죽음은 바로 저주받은 죽음입니다. 그런데요, 여러분들 여기에서 압살롬만 죽은 것이 아니라 여기 보시면은 어, 이런 말이 나옵니다. 십팔 절 압살롬이 살았을 때 자기를 위하여 한 비석을 마련하여 세웠으니 이는 그가 자기 이름을 전할 아들이 내게 없다고 말하였음이더라. 자, 여기에 무슨 말이냐면 전에 여러분들 보시면 압살롬이 분명히 아들을 낳았습니다. 딸도 낳았고 아들도 낳았습니다. 그런데 이 아들이 죽었던 거예요. 아들도 죽었다. 이 압살롬이 철저히 죽었다. 대를 전할 아들이 없을 정도로 이 압살롬은 죽었다. 이것을 이제 강조하는 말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압살롬이 죽게 되니까 다윗이 우는 거죠. 그런데 이 소식을 누구가 전하냐면 여기에서 세 사람이 나옵니다. 자, 사독의 아들 아히마아스와 그리고 요압과 구스 사람이 나옵니다. 자, 이것을 짧게 전하자면 이 아히마아스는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발도 빠른 사람입니다. 그래서 자기가 이 사실을 다윗 왕에게 마음이 아픈 이 다윗 왕에게, 왕에게 지혜롭게 말하겠다 이런 마음이 있습니다. 그런데 요압은 진짜 눈치 빠른 사람이죠. 자기가 죽였죠. 그런데 이 일을 네가 아히마아스 네가 전해서는 네가 상을 얻지 못한다. 이 사실을 분명히 압니다. 네가 글로 인해서 네가 큰일 날 수 있다. 이 사실을 아히마아스에게 이야기하죠. 그리고 이 요압은 누구한테 전하라고 하냐면 너 구스 사람 네가 가서 이야기해. 그렇게 됩니다. 자, 요약을 하자면은 자, 이 요압이 구스 사람을 먼저 보냅니다. 그런데 아히마아스는 어 이제 발이 빠른데 자기가 꼭 가야 되겠다고 이야기합니다. 요압에게 한 소리 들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구스 사람보다 먼저 가서 다윗에게 이야기를 하는데 지혜롭게 이야기합니다. 다윗 왕이 슬퍼할 것을 아히마아스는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이십팔 절에 보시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아히마아스가 외쳐 왕께 아뢰되 평강하옵소서. 샬롬을 먼저 구하고 왕 앞에서 얼굴을 땅에 대고 절하며 이르되 왕이 하나님 여호와를 찬양하리로소이다. 그의 손을 들어 내 주 왕을 대적하는 자들을 넘겨주셨나이다. 이제 승기를 잡았다. 그 소식만 이야기해요. 그런데 다윗은 무엇이 궁금하냐면 젊은 압살롬은 잘 있느냐? 아히마아스가 대답하되 요압이 왕의 종 나를 보낼 때 크게 소동하는 것을 보았사오나 무슨 일인지 알지 못하였나이다. 이렇게 이제 먼저 뜸을 들여 놓은 거예요. 자, 그렇게 해놓고 나서 그 다음에 누가 오냐면 구스 사람이 옵니다. 자, 구스 사람은 사실 그대로를 말합니다. 팩트를 말하는 거죠. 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구스 사람이 이르러 말하되 내 주 왕께 아래 소식이 있나이다. 여호와께서 오늘 왕을 대적하던 모든 옷을 갚으셨나이다 하니, 자, 왕이 구스 사람에게 똑같이 묻겠죠. 젊은 사람이 잘, 젊은 압살롬은 잘 있느냐? 구스 사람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 주 왕의 원수와 일어나서 왕을 대적하는 자들은 다 그 청년과 같이 되기를 원하나이다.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죽었다는 말이죠. 그러니까 삼십삼 절 한번 보세요. 왕의 마음이, 다윗의 마음이 심히 아파 문 위층으로 올라가서 우니라. 자, 어느 정도로 이렇게 표현하냐면 성경은 그가 올라갈 때 말하기를 내 아들 압살롬아, 내 아들, 내 아들 압살롬아, 차라리 내가 너를 대신하여 죽었다면 내 아들 압살롬, 내 아들아, 내 아들아 하였더라. 지금 여기에서 무슨 말을 반복할까요? 내 아들, 내 아들을 계속 반복하고 있는 것을 여러분들 보셨습니까? 진작 지난 시간에 여러분들 어, 뭐 그 청년 그리고 그 압살롬에 대해서 거리를 두면서 했던 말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십니까? 지난 시간에. 자, 그렇게 했는데 진작 내 아들이라고 생각하고 그때 돌아왔을 때 세월이 얼마나 많이 흘렀습니까? 다말 어, 사건 이후에 이 년이나 다말 집에 있었죠. 그리고 나서 암논 죽였죠. 그리고 여러분들 어, 그술, 어, 그술왕 거기 달매 외할아버지 집에 가가지고 또 삼 년 있었죠. 자, 그리고 또 와가지고 또 있었지 않습니까? 그리고 압살롬이 자, 내란을 어, 기하면서 사 년 동안 백성의 마음을 훔친 거. 이렇게 합치면 얼마나 세월이 흘렀습니까? 그 기간 동안에 내 아들 그러면서 진작 그 쓴뿌리가 생기지 않게 그 진작 보듬어 주었더라면 이런 일이 발생하지 않았겠죠. 결국 이렇게 이제 내 아들, 내 아들 하면서 울부짖었지만 죽고야 말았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우리 인간은 이렇게 어, 실수하고 잘못하잖아요. 그런데 어, 하나님은 아무런 잘못이 없이 그의 아들인 예수님이 죽었습니다. 어, 그것이 하나님의 마음이 다윗의 마음을 한번 그때 한번 대조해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 이때 다윗의 마음은 이런 마음이었던 것 같아요. 내 자신의 생명이 죽은 것보다 이 아들의 생명이 죽은 것이 더 아팠던 거예요. 그러니까 어, 하나님 자신의 이제 생명보다 그의 아들 예수님의 생명 죽은 것이 하나님께도 더 아팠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 아픔이 음, 다윗의 이 아픔은 그것을 넘어서 하나님 아버지의 아픔이다. 이렇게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십구 장 와서요. 다윗이 계속 웁니다. 이제 계속 우니까 십구 장에 오시면 일 절에 보시면 어떤 사람이 요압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왕이 압살롬을 위하여 울며 슬퍼하시나이다. 왕이 그 아들을 위하여 슬퍼한다 하니 그날의 그 백성에게 들림에 그날의 승리가 모든 백성에게 슬픔이 되었다고 했어요.
자, 그래서 그 백성들이 싸움에 쫓겨 부끄러워서 도망한 같이 가만히 성읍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왕이 그의 얼굴을 가리고 큰 소리로 부르니 부르되 내 아들 압살롬아, 압살롬아, 내 아들아, 내 아들아, 이렇게 계속 이제 우는 거예요. 자, 얼마 동안 울었는지 모릅니다. 정말 안타까운 것은 진작 이런 관계 회복을 위해서 어, 그렇게 했으면 오죽이나 좋았겠습니까? 그런데 이제 죽고 나서야 이제 아버지로서 아빠하는 이 모습이 정말 안타까운 아버지의 모습입니다. 네, 이제 어, 그러자 요압이 그 집에 들어가서 왕께 이제 말을 하는, 합니다. 왕께서 오늘 왕의 생명과 왕의 자녀의 생명과 처첩과 비빈들의 생명을 구원한 모든 부하들의 얼굴을 부끄럽게 하시니 이는 왕께서 미워하는 자는 사랑하시며 사랑하는 자는 미워하시고 오늘 지휘관들과 부하들을 멸시하심을 나타내심이라. 오늘 내가 깨달으니 만일 압살롬이 살고 우리가 다 죽었더라면 왕이 마땅히 여기실 뻔하였나이다. 그러면서 약간 협박조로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처럼 보여, 보여요. 칠 절 보시면 이제 곧 일어나 나가 왕의 부하들의 마음을 위로하여 말씀하옵소서. 내가 여호와를 두고 맹세하옵나니 왕이 만일 나가지 아니하시면 오늘 밤에 한 사람도 왕과 함께 머물지 아니할지라. 그리하면 그 화가 왕이 젊었을 때부터 지금까지 당하신 모든 화보다 더욱 심하리이다. 어떻습니까? 요압이 이 다윗을 좀 위협하는 것처럼 협박처럼 들릴 정도로 강하게 말하지 않습니까? 자, 그렇게 하니까 이 다윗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성문에 앉아서 나오는데 어떤 사람들이 모든 백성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왕이 성문에 앉아 계신다. 이렇게 하니까 이제 모든 백성이 왕 앞으로 나오는 거야. 그제야 백성이 왕 앞으로 나와서 이제 왕의 눈치를 이제 살피기 시작하는 거죠. 이제 앞으로의 과제는 어, 다윗의 귀환을 준비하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 보시면 구 절에 이스라엘 모든 지파 백성들이 이제 변론하러 이제 나옵니다. 왜냐하면 자기들이 그 압살롬을 기름 부어서 왕으로 세웠지 않습니까? 그러면 다윗이 폐위되었다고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어찌 해야 될까요? 다시 그러면 다윗을 왕위로 올려야 되는데 귀환해야 된다는 말입니다. 자, 이때 십일 절로 가보겠습니다. 다윗 왕이 사독과 아비아달 두 제사장에게 소식을 전하여 이르되 너희는 유다 장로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왕의 말씀이 온 이스라엘이 왕을 왕궁으로 도로 모셔오자 하는 말이 왕께 들렸거늘 너희는 어찌하여 왕을 궁으로 모시는 일에 나중이 되느냐? 너희는 내 형제요 골육이거늘 어찌하여 왕을 도로 모시는, 모셔오는 일에 나중이 되리요 하셨다 하고, 어, 자, 여러분들 이렇게 조금 보셔야 됩니다. 이 상황이 여러분들 어떻게 이해될지가 모르는데요. 다윗은 지금 북쪽 이스라엘 사람들은 나를 모셔오려고 하는데 남쪽 유다 너희는 내 형제요 내 골육이 아니, 아니냐. 그런데 어찌하려느냐, 이것을 묻는 거예요. 왜 이것을 유다에게 묻는가, 요거를 여러분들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되는데요. 자, 이 유다 지파가 주동이 되어서 압살롬을 헤브론에서 왕으로 세웠다는 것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유다 지파가 압살롬을 왕으로 세웠다 생각해야 됩니다. 그랬기 때문에 이 늦장을 부리는 거예요. 거기에 대해서 다윗이 먼저, 자, 너희들이 내 골육이요 내 친척이 아니냐. 그러니까 지금 이스라엘도 나를 모셔오려고 하고 있는데 너희는 어떻게 하겠느냐 하면서 먼저 선수를 치는 것이 아마사를 요압 장군 대신에 군 지휘관에 올립니다. 이것은 어떤 이유냐 하면, 자, 이 아마사가 누구냐 하면은 여러분들 이 아마사도 다윗의 이 조카입니다. 여러분들 이 사촌지간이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요압도 사촌지간인데, 자, 이 아마사는 어떤 존재냐 하면, 어, 아마사는 압살롬을 왕으로 세우는데 그때 군지휘관입니다. 그런데 이 다윗이 이 유다 지파를 품기 위해서 지금 요압이 아니라 누구를 세우냐 하면, 요압 대신에 누구를 세우냐 하면 아마사를 세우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유다 지파를 품는 것입니다. 자, 그러니까 뭐 요압을 좀 견제하는 그런 마음도 있겠죠. 자, 이것을 본 유다 지파는 자기를 죽이려고 했던, 자, 이 다윗, 다윗을 죽이려고 했던 사람이 누구입니까? 그때 군 지휘관인 아마사이죠. 그런데 아마사를 품는 다윗을 보면서, 야, 우리가 왕으로 다시 모셔야 되겠구나, 이런 마음을 가지는 것입니다. 자, 그렇게 해서 이제 모셔드린다, 이렇게 생각을 해야 됩니다. 십사 절 보세요. 모든 유다 사람들의 마음을 하나같이 그래서 기울게 한 거예요. 아마사를 통해서 그들이 왕께 전가를 보내어 이르되 당신께서는 모든 부하들과 더불어 오소서. 자, 왕이 돌아와 요단에 이르매 유다 족속이 왕을 맞아 요단을 건너가게 하려고 길갈로 오니라. 자, 이렇게 마음이 합쳐진 것입니다. 돌아오는 길에, 귀환 길에 다시 누구를 만납니까? 자, 이제 도망치러 가던 길에 만났던 시므이 있죠. 그 사람을 다시 만나게 되죠. 자, 시므이는 다시 이 귀환하려고 하는 길에서 죄인이지 않습니까? 자, 그러니까 자, 이 어, 여기 보세요. 자, 십칠 절 보시면 베냐민 사람 천 명이 그와 함께하고 사울의 집안 어, 종 시바도 그의 아들 열다섯과 송 스물 명과 어, 더불어서 함께 요단강을 밟고 건너 왕 앞으로 오고, 자, 이 시므이도 옵니다. 자, 그때 누가 이야기하냐면 아비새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시므이를 보고, 저 사람이 말이에요. 하나님, 여호와의 기름 부으신 자를 저주하였으니까 마땅히 죽어야 하지 않습니까? 자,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다윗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스루야, 스루야의 아들들아. 자, 스루야는 어, 누구입니까? 어, 자기 어머니의 어, 자기 그 어, 외가 쪽에, 자, 이모 아닙니까? 이모. 자, 아들들아, 어, 내가 너희와 무슨 상관이 있기에 너희가 오늘 나의 원수가 되겠느냐?
오늘 어찌하여 이스라엘 가운데 그 사람을 죽이겠느냐. 자, 그러면서 시므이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네가 죽지 아니하리라 하고 그에게 맹세를 해줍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에 만나는 사람은 므비보셋입니다. 자, 시바는 만났었죠. 근데 므비보셋은 양다리가 절었다 그랬죠. 자, 그래서 이제 그때 갈 때 마중 나가지 못했습니다. 그때 시바가 어떻게 했습니까? 거짓말을 했었죠. 자, 그런데 이제는 므비보셋이 옵니다. 자, 왕을 맞이합니다. 자, 그러면서 므비보셋에 대해서 어떻게 설명하냐면, 그는 왕이 떠난 날부터 평안히 돌아오는 날까지 그의 발을 맵시내지 아니하며 그의 수염을 깎지 아니하며 옷을 빨지 아니하였더라. 자, 예루살렘에 와서 왕을 맞을 때에 왕이 그에게 물어 이르되 므비보셋이여 네가 어찌 나와 함께 가지 아니하였더냐 이렇게 물으니까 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저는 다리를 절므로 내 나귀의 안장을 지워 그 위에 타고 왕과 함께 가려고 했는데 내 종이 시바가 나를 속였습니다. 그리고 종인 나를 내 주 왕께 모함하였습니다. 내 주 왕께서는 하나님의 사자와 같으시니 왕이 처분대로 하소서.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는데 어, 다윗이 어떻게 이야기하냐면 어쩌고 저쩌고 이야기하면서 어, 네가 그 일을 왜 말하느냐 그러면서 너는 시바와 밭을 나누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므비보셋은 그것이 그 밭을 나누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었어요. 그런데 시바는 밭을 나누는 것이 중요한 것이었죠. 그래서 므비보셋의 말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 주 왕께서 평안히 왕궁에 들어오셨으면 그것으로 저는 족합니다. 그로 전부를 차지하게 해주십시오. 그냥 그렇게 이야기를 해버리고 맙니다. 그렇게 단락을 짓고 맙니다. 그리고 또 만나는 사람이 바르실래입니다. 그 사람이 자 왔을 때 먹을 것을 군사들에게 공급해 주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이 다윗이 어, 내가 너를 공개해 주겠어, 호의를 베풀겠어 하는데 이 바르실래는 제 나이가 벌써 팔십입니다. 제가 무슨 좋은 것을 얻겠습니까? 그러면서 누구를 부탁하냐 하면 김함이라는 자를 부탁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삼십칠 절 보시면 청하건대 당신의 종을 돌려보내시옵소서. 내가 내 고향 부모 곁에서 그냥 제가 죽으려 합니다. 그러나 왕의 종 김함이 여기 있사오니 자, 이 사람을 잘 대해 주십시오. 저를 대해 주듯이 대해 주십시오. 그렇게 이제 부탁을 해준 거죠. 자, 그래서 김함을 데리고 요단을 이제 건너갑니다. 자, 그리고 바르실래도 입을 맞추고 그에게 복을 빌어준다. 그 내용이 나옵니다. 그리고 끝에 나오는 내용이 이제 남북의 전쟁이 나옵니다. 자, 왜 남북의 전쟁이 나올까요? 서로 누가 왕에 더 지분이 있느냐, 그것 가지고 이제 싸우는 겁니다. 자, 사십 절 보시면 왕이 길갈로 건너오고 김함도 함께 건너오니 온 유다 백성과 이스라엘 백성의 절반이나 왕과 함께 건너니라. 온 이스라엘 사람이 왕께 나와 왕께 아뢰되 우리 형제 유다 사람들이 어찌 왕을 도둑하여 왕과 왕의 집안과 왕을 따르는 모든 사람을 인도하여 요단을 건너가게 하였나이까 하며 모든 유다 사람이 이스라엘 사람에게 대답하되 왕은 우리의 종친의 까닭이라. 너희가 어찌 일에 대하여 분내느냐? 우리가 왕의 것을 조금이라도 얻어먹었느냐? 왕께서 우리에게 선물해 주신 것이 있느냐? 이스라엘 사람이 유다 사람에게 대답하여 우리는 왕에 대하여 열목을 가졌으니 유다 너희에게 다윗에 대하여 너희보다 더 관계가 있거늘 너희가 어찌 우리를 멸시하여 왕, 우리 왕을 모셔오는 일에 먼저 우리와 의논하지 아니하였느냐 하나 유다 사람들의 말이 이스라엘의 사람들의 말보다 더 강경하였더라. 뭐 이렇게 이제 주장을 하는 거죠. 자, 항상 이제 내분의 소지는 항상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 우리가 어떤 공동체든지 조금만 틈이 가면은요 사탄이 이간질을 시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우리 믿음의 성도들이 틈이 생긴다. 그럴 때 사탄의 이간질을 우리가 스스로 조심해야 됩니다. 그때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 언어를 조심해야 되는 것입니다. 네, 그 상황에서 발생한 시편 삼 편을 우리 짧게 나누겠습니다. 우리 표제에 보면 다윗이 그의 아들 압살롬을 피할 때 지은 시라고 되어 있습니다. 보겠습니다. 일 절 여호와여 나의 대적이 어찌 그리 많은지요. 일어나 나를 치는 자가 많으니이다. 그렇게 말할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자기 아들도 자기를 치려고 하고 있지 않습니까? 압살롬은 여러분들 죽이려고 했습니다. 다윗을. 그러나 다윗은 어떻게 했습니까? 다윗은 전쟁을 피했죠. 그리고 다윗이 자기가 직접 전쟁에 나가려 했던 이유는 자기 아들 압살롬을 살리기 위해서입니다. 자기 생명을 걸고. 그렇지만 요압이 그 심장을 창으로 찔러서 죽였죠. 자, 어, 그 많은 사람들이 이 절에 보시면 나를 대적하여 말하기를 그는 하나님께 구원을 받지 못한다 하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나의 방패시요 나의 영광이시요 나의 머리를 드시는 자이시니다. 여러분들 대적이 많은 이 상황에서 여러분들 어, 우리도 다윗처럼 이렇게 고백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인간적인 힘으로는 할 수 없지만 우리가 어, 내가 주인이 아니라 내 마음의 왕이 하나님이시다 고백하면서 우리도 다윗과 같은 이런 고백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 절 보시면 내가 누워 자고 깨었으니 여호와께서 나를 붙드심이로다. 천만인이 나를 에워싸 진친다 하여도 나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여호와여 일어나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구원하소서. 주께서 나의 모든 원수의 뺨을 치시며 악인의 이를 꺾으셨나이다. 구원은 자 우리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여호와께 있사오니 주의 복을 주의 백성에게 내리소서. 이렇게 다윗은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계속 이제 내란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보게 되는 사무엘하 이십 장에는 세바의 반역이 이어지게 됩니다. 이 모든 사건이 클라이막스가 십일 장, 자 암몬과의 전쟁에서 거의 끝 무렵의 밧세바 사건으로 인해서 이런 가정에 칼이 떠나게 되지 않고 그 나라 이스라엘 나라 안에서 계속 이런 이간질과 내란이 계속 일어나게 된, 되는 것입니다. 그 안에서 다윗이 어떻게 하나님 앞에 구하고 기도하는지 우리가 시편 삼 편을 통해서도 보아왔습니다. 참 우리가 이런 일이 안 일어났으면 좋겠죠. 그러나 우리의 죄악으로 인해서 이런 일이 일어났을 때라도 하나님께서 사람들을 보내주셔서 또 구원의 손길을 펼쳐주시는 그 하나님이십니다.
네, 오늘 하루 한 절 말씀 보겠습니다. 여호와여, 주는 나의 방패시요 나의 영광이시요 나의 머리를 드시는 자이시니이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인사이트 보겠습니다. 원수들에게서 둘러싸여 있는 위기의 순간에도 우리의 방패가 되어주시며 우리의 수그러진 머리를 들어 올려주실 그 하나님을 의지하십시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다윗의 그 아픈 마음을 우리가 들여다보았습니다. 하나님, 자신의 잘못으로 인해서 이러한 일들이 발생한 것에 대해서 다윗은 담담하게 주님 어, 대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담담하게 대하면서 그 아픔, 아들의 죽음에 대해서 아파하는 그 모습을 봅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에도 주님 다윗이 시편 삼 편을 통하여서 그 하는 기도를 보면서 여호와는 나의 방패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방패가 되어 주셔서 하나님이 주인이 되어 주셔서 다스려 주실 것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도 우리의 모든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이 방패가 되어 주실 것을 선포하면서 환경 보지 말고 그 하나님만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끝내주실 때에 그제서야 끝나는 것입니다. 하나님, 모든 과정을 하나님께 맡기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삶에서 하나님만 바라보고 우리가 대적들을 바라보고 낙심하여 포기하는 우리가 되지 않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여러분들 오늘도 승리하십시오. 화이팅입니다.